중력을 잃어버린 행성의 폭발처럼 침략 세력은 기획의 전위부대를 앞세우고 개발의 축포를 이끼의 습지에 갈긴다. 아침잠이 망가진 아기 새는 깜짝 파란 눈물을 흘린다. 대한민국 파쇼의 약탈에도 전쟁 없는 한반도, 미국 핵전쟁 없는 지구, 일본 천민근성의 군부독재를 배척, 북한 천하독존 핵미사일로 먹고 살기, 중국 왕서방의 장술 일대일로의 심줄 당김, 러시아 스탈린도 놀랄 파쇼 제국의 군사기지와 달림마저 인상 쓰는 독트린의 귀여운 역겨움, 둘이 함지박에 담겨 적막한 산하 같은 고명이 된다. 지구는 어머니다. 업보를 한데 모은 둘이 함지박에 은하수표 밀가루와 생명의 강물 넣고 태양으로 부침개를 구워 만국의 식탁 위에 올려 놓는다.